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아, 이번에 멤버십을 개설을 하면서 멤버십이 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설명을 드리고자 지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은 제 영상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제 채널에 보시면은 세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영상 잘 보신 분들께서 감사하시면은 저한테 이렇게 좀 후원을 해주십사 이런 개념으로 좀 만들어 놓은 거고요. 자, 상상 단기 스윙, 이거는 지금 어떤 혜택이 있냐면, 우선은 지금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여기 지금 콘텐츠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재생 목록에 여기 멤버십 영상들이 있어요. 지금 일월 이십칠일, 이십일일, 십팔일 이렇게 업로드를 했습니다. 자, 이건 오늘 업로드 된 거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공개해 드릴 수는 없고, 자, 이 종목 일월 십팔일 어떤 종목이었냐면 일월 십팔일 날 업로드한 종목은 이거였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매수가는 칠천 원, 육천구백 원, 칠천 원, 칠천백 원 이때 매수 영상이었고, 지금 그 이후에 그 다음날 상한가까지 갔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종료된 단기 스윙이에요. 그래서 지금 가입하신 분이 두 분 정도 계시는데 지금 영상 보고 수익이 많이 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일월 이십일일 날 업로드한 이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 이거는 아직 뭐 끝난 건 아닌데 일월 이십일일 네, 보시면은 지금 이십이일이죠. 그러니까 이때 업로드를 했다고 치면은 이때 지금 종가에 이때 매수를 하셨을 거예요. 아마 팔천삼백오십 원. 그래서 지금 주가가 대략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끝난 상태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아직 진행 중이긴 한데 지금 이 종목으로도 지금 수익이 일단 나셨고요. 지금 여기 업로드는 되지 않았지만 제가 지금 카톡방이 하나가 있어요. 이거는 지금 멤버십 브이아이피 방인데, 멤버십 브이아이피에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매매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제가 종목을 따로 언급한 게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게 대표적으로 이렌시스입니다. 이렌시스 이때 매수해서 이날 고점에 전량 매도를 해서 수익이 나셨어요. 자, 그래서 단기 스윙 가입하시면은 단기 스윙 종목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상상 브이아이피, 이건 가입하시기 전에 지금 여기 채팅방에 꼭 한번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오셔서 이게 어떤 혜택이 있는지 저한테 물어보시고 그냥 막 무작정 가입을 하시면은 또 안 돼요. 이게 비용이 있다 보니까는 잘못 결제하면은 또 제가 이렇게 환불을 해줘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오셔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